자, 더케이의 시크릿 레시피, 오늘은 남은 치킨 편의점 음식과 맛있게 먹기입니다. 자, 전날 먹고 남은 이 치킨들 어떻게 먹으면 먹을 수 있을지 불닭볶음면과 진짬뽕을 준비했습니다. 살살치킨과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화끈한 매운맛의 불닭볶음면. 아, 맵다 매워. 불닭볶음면과 살살치킨의 조합은 어떨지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음! 레드소스랑 같이 먹는 기분이 또 드는데 팔도 비빔면도 맛있을 것 같고 불닭볶음면도 잘 어울리네요. 이 불닭볶음면의 매콤한 맛을 이 살살치킨이 아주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있고, 불닭볶음면 위에 치킨 토핑이 들어간 것 같아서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든든한 한 끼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엔 진짬뽕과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짬뽕을 일단 섞고 살살치킨을 이제 한 육천 원짜리 라면이 된 것 같은데요? 남은 치킨은 하루가 지났으니까 수분감이 많이 없고 할 수가 있는데 국물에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럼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치킨에서 짬뽕 맛이 같이 나요. 음, 해장도 되겠는데요? 치킨이랑 같이 먹어도? 튀김우동 맛도 나는 것 같고 담백한 맛이 생겼어요. 이거는 이제 짬뽕이 치킨을 살려주기보다는 살살이 진짬뽕을 살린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음, 이렇게 해서 팔아도 되겠는데요, 이거는? 아, 이거 맛있다. 저는 오늘 불닭볶음면과 진짬뽕을 같이 먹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라면이랑 치킨을 같이 먹으면 든든한 한 끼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마크 정식을 교촌식으로 한번 해먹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파게티를 이 교촌 마라떡볶이 위에 올려보겠습니다. 다 섞어주고, 그리고 이 소세지, 그리고 하이라이트 살살치킨, 자, 치즈를 넣어주겠습니다. <laughs> 그 후에 이 치즈들을 올려두겠습니다. 이렇게 완성! 전자레인지에 한번 돌려보고 오겠습니다. 이야, 비주얼만 보면은 무슨 파티에, 아 뜨거워. <laughs> 들쳐줘야겠죠 한번? 이야, 제가 먹어볼게요. 음, 맛있는데요? 음, 진짜 맛있어요. 홈파티에 꼭 쓰시길 바랍니다 이거. 음, 떡볶이의 매운맛을 치즈가 잡아주고, 비엔나로 부족한 걸 이 살살이 채워주고, 스파게티 맛의 그 새콤함, 이거는 직접 해 먹어보시는 게 처음 먹어보는 맛일 거예요.
강추드려요. 오늘의 더케이의 시크릿 레시피 남은 치킨 맛있게 먹기 총 세 종을 보여드렸는데요. 그 중에서도 더케이가 추천하는 건 바로 이 신교촌 마크 정식입니다. 남은 치킨을 이제 그냥 먹으면 또 재미없잖아요. 심심하고. 이렇게 각종 요리를 섞어서 재미있게 한번 먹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만드는 과정도 재밌고 먹는 순간마저 재밌는 그런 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더 새롭고 재밌는 시크릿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짠!